잠시 후 왼쪽 중부내륙 고속도로 지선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600m 앞 서대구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4, 5, 7 차로입니다. 잠시 후 서대구 톨게이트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1km 앞 금호 JC에서 대전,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이어서 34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핫스팟을 꺼야 되겠다. 나 또 볼까? 놔두자.
600m 앞 금호 JC에서 대전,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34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트럼프 대통령님 오시고 경주에서 집회가 3시에서 4시, 3시에 부스 설치해서 4시부터 집회를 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340m
자유대학 청년들 그리고 TKYC 대구에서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버스 대전에서 간다고 합니다. 저희는 자차로 지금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를 지금 진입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분홍색 차선으로
김해공항에 트럼프 대통령님 오신 거 제가 영상 올려놨습니다. 오늘 날씨가 마침 청명하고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뭐 의전이 뭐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뭐 나온 사람들 그 뭐지? 뭐 군인들이죠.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밖에 안 보였거든요. 정부, 가짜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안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우리 경주에서 만나요. 경주로 다들 오실 거죠?
32.7km 앞 평사휴게소까지 직진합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 현재 상황 이런 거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현재 경부고속 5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왔을 때 이제 경부고속도로에 차를 진입했습니다.
600m 앞에 시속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집회는 3시에 부스 설치해서 4시부터 집회를 하고 5시부터는 5시나 5시 반부터 행진을 한다고 합니다. 경주에서 오늘 경주가 떠들썩하게 행진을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뭐 여러 가지 뭐 준비를 하고 가기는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 지금 망해가는 우리나라 다시 돌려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참석을 바랍니다. 아, 날씨는 오늘 진짜 좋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러면 그 한남동에서 눈이 벙벙 오는데 KTX 타고 동대구역에서 그냥 느닷없이 한 3시쯤 갔는데 아무 준비도 없이 저희들 가서 아들하고 둘이 갔는데 핫팩도 하나 없고 너무너무 추워서 오들오들 떨고 밥도 안 먹고 갔더니 막 빈속에 와들와들 떨렸던 그 기억이 이제 되살아나는 이제 겨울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차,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여러분 감기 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우리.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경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운전은 제가 안 하고 윤기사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요, 지금 잠시 라이브 저 경주 간다고 여러분들한테 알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점심들 드셨나요? 점심 든든하게 드시고 우리 경주에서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봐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너무너무 소중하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그 마음들이, 따뜻한 마음들이 전해져서 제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요즘에. 네. <laughs> 대구 윤 어게인. 예. 네. 여러분, 우리 감기 들면 안 됩니다. 따뜻한 물, 생강 요즘 많이 나오거든요. 생강 그냥 편으로 썰어서 물에 주전자 같은 데 넣어서 그냥 끓여서 뭐 꿀이라도 타서 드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훨씬 좋거든요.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면 그냥 생강만 폭 달여서 레몬 한 조각 정도 넣어서 그렇게 드시면 몸에 굉장히 좋거든요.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감기 들면 안 되니까 건강 관리하면서 맛있는 밥 많이 먹고 튼튼하게 해서 지금 교도소, 그 어디지, 구치소에 계시잖아요. 우리 윤 대통령님. 빨리 구출해내야 합니다. 몸도 불편하고 안 좋으신데 그 당뇨식을 드셔야 되는데 그 구치소에 넣어놓고 아주 사람을 죽이려고 작정했는 건지 빨리 우리가 구출해내야 됩니다. 아, 대구. <laughs> 예, 저는 서울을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예전에 젊었을 때, 30대 때, 뭐 40대 때 제가 이제 조그만 사업할 때 서울로 출장을 자주 갔는데, 아, 서울에 와서 살아야 되겠다.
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우리 애들 다 서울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서울은 그냥 저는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보면 이 전국이 불안하고 북한이 위협적이고 막 이러니까, 아, 서울은 바로 북한하고 인접해가 있고 핵을 떨어뜨리든지 뭘 이러면 밀집대가 있으니까 문화적인 걸 누리고 이런 거는 서울이 너무 좋은데 그냥 마음 편하게 살기에는 대구도 좋은 것 같아요.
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소원이십니까? <laughs> 대구로 내려오세요. 대구로 내려오셔갖고 여기서 정착하세요. <laughs> 그러면 집회도 자주 하고 가끔 차도 마시고 그렇게 지내요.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경부고속도로도 원래는 8차선으로 하려고 그랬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런데 김대중, 김영삼이 들어놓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가 농사 지어야 되는데 자동차가 어디 있다고 이 길을 닦고 난리냐고 그렇게 반대하고 반대를 해가지고 지금 요 모양이잖아요. 그래도 가쪽에 50m씩 남겨놔라 해서 지금 이렇게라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확장했는 거죠.
그리고 확장해, 원래는 이게 2차선인가 이랬잖아.
원래 왕복 4차선, 지금 왕복 8차선 됐죠.
왕복 4차선, 왕복 8차선 됐잖아요. 아니, 그 시절에 지금으로부터 50년 전에, 48년 전에, 50년 전에 어떻게 이 진짜 먹고 사는 걱정에 아무 생각도 할 수 없는 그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런 혜안이 있으셔갖고 이 길을 닦아 놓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다 이걸 자동차, 지금 자동차 1인 1차, 1인 1차 시대잖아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
이 시대에 자동차가 다 쏟아져 나오도 이렇게 이게 완전 우리 몸, 사람 몸으로 치면은
저 트럭도 많다 물류잖아 저는.
다 물류 지금 지나가는 차들 보면 전부 물류차잖아요.
부산부터 서울까지.
서울, 부산, 뭐 야채, 뭐든지 이동하고 과일 뭐 이런 거 하는데 이게 우리 혈액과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고속도로가.
대운하도 했어요.
아, 저는 그때 그 이명박 대통령 때도 대운하 한다고 그때 자전거
4대.
4대강 사업 해갖고 자전거 삼천리 자전거 뭐 그때 막 주식도 막 오르고 막 했는데 저도 사이클 자전거 타거든요. 이 자전거 길 다 만들어 놓고 했는데 나라에 이익이 되고 우리 국익에 도움되는 거는 무조건 좌파들은 반대하고 보고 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인간들도 아니고 그렇게 반대가 결국은 4대강 하면 나라 망한다고 난리를 쳐서 결국 못 했지 않습니까? 그 했으면 우리나라가 훨씬 더 발전되고 이 기름 안 떼고 물에 배를 띄어서 물류 운송하고 하면 더 훨씬 더 효율적이었을 건데 이제 TV에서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도 이제 뭐 감옥 거기 그분도 감옥에 다녀오셨지 않습니까? 기력도 이제는 많이 옛날하고 다를 거고 이 지금 현재 계시지도 않고 못 하는 거죠. 대구 좋아요. 예. 경주까지 지금 평사휴게소가 지금 19km 남았고요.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시간 10분이면 경주 가고 77km 남았네요. 도착은 1시 52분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약 500m 전방에서 600m 앞에 시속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저는 지금 제발 트왕이 윤통 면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100km 과속 단속.
아, 우리 윤통 구해내야 됩니다. 아, 이 나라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늘 트왕님 오신 거 그 영상으로 보셨나요? 아, 역시 우리 그 뭐 트럼프 대통령 보니까 마음은 든든한데 우리 그 구치소에 계신 윤통님 제발 좀 만나주시면 좋겠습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70, 지금은 75km 남았습니다. 제발 좀 만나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니, 저렇게 사람을 말라 죽이려고 작정을 했는 사람들도 아니고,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굴러갈 수가 있습니까? 알만한 사람들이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국회의원, 국힘의 국회의원들 다 전원 100명 교대로 매일 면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자기 아버지가 구치소에 있어도 저렇게 놔둘 건가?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여러분, 이따가 우리 경주에서 만나기로 해요. 일단 제가 요거 방송은 잠시 접도록 할게요. 예. 그러니까 다시 정권 잡으려면 뭔가 막강한 단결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 국힘 안에 너무 불확실가 너무 많아요. 그 김영삼이 데려온 김무성, 홍준표, 유승민 뭐 이런 사람들 다 들어와서 국힘을 민주당을 만들어놨어요. 민주당 이중대를 만들어놔서 안 됩니다. 뭐라 하면 중도, 중도, 중도가 됐어요. 중보고 뭐 도 닦으라는 얘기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 이따 경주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사랑합니다.